자, 클래식. 일단은 여러분들 쉽게 간 다음에 리틀 보이로 간 다음에 어, 리틀 보이로 가서 쌍둥이 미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윈스 엔딩. 어, 쌍둥이 엔딩 한번 보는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어, 오케이, 도끼 좋았어. 자, 구급, 구급 도끼, 바로 구급 도끼. 구급 도끼가 구급, 아니다, 구급, 구급 지도, 오케이. 구급 방독면 지도. 그렇지. 그렇지. 지도까지. 그렇지. 개쩔었고요. 그 다음에 바로 대피소. 그 다음에 여기서 엄마 한번 구해줄게요. 엄마. 엄마. 아니, 아니, 가방을 들어버렸고. 아우, 음, 가방을 들어버렸고. 괜찮아. 시간 많아. 자, 여기서 도끼, 엄마, 딱 떨어지죠. 좋았고요. 그리고 아들내미, 손전등 좋았다. 손전등! 그렇지. 그 다음에 먹을 거 하나. 일단, 아, 딸내미는 조금, 조금, 음, 아, 온 김에, 어, 오케이, 오케이. 온 김에 살충제 좋았습니다. 개쩔어. 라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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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디오. 딸내미 버릴게요, 그냥. 아, 버리지 말까? 시간 있는데? 어떡하지? 일단 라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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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디오, 책. 먹을 거 좀 너무 덜 챙긴 것 같아요, 여러분들. 물도 좀 덜 챙겼고요, 물. 안 되겠다. 아이, 안 되겠다. 아이. 아, 먹을 거 좀 많이 못 챙겼다. 어제 문도 못 봤어요. 문도도 못 봤고 쌍둥이도 못 봤어. 하, 문도가 다시 생겼다고 해서 보고 싶은데. 아, 호주열 데이 해봤어요, 예전에. 자, 여러분들 저는 딸내미가 없으... 아, 아, 그럼 일단은 요거는 쌍둥이를 보자. 어, 쌍둥이를 봅시다, 여러분들. 자, 많이 챙겼어. 봐봐, 여러분들. 물, 물, 밥 샤버 줬고요. 총알은 없지만 트럼프. 요거 구급약, 와, 마 도끼, 손전등, 책, 라디오, 와, 달달합니다, 여러분들. 총까지 들어와 있고요. 트럼프, 그 다음에 요거 뭐야, 밥까지. 자, 빨리빨리 가볼게요. 보급품을 분배할 시간이다. 응, 안 해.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기엔 때와 장소가 너무 엿 같아. 그렇죠. 이거 한번 쌍둥이 보고, 야, 그 문도 여러분들 확률 어느 정도 될까? 한 기권장급? 그 정도만 돼도 잘 나올 것 같긴 한데. 아직 문도를 못 봤어요, 여태까지. 근데 그러기엔 좀 딸내미 많이 버리긴 했어.
우리는 시간을 들여 지도를 좀 살펴보기로 했어. 그런데 원래 없어야 할 표시가 몇 군데 그려져 있거든. 누군가가 숨겨놓고 표시를 해놓은 걸까? 가치 있는 걸 수도 쓸모없는 걸 수도 있죠. 지금은 필요 없죠, 여러분들. 안 나갈게요. 안 나갈게요. 어차피 지금 되게 풍족하거든요, 저희가. 우리 아주 풍족해요, 여러분들. 예, 스킵, 패스. 패스. 삼 일차. 지도에 그려진 낙서 같은 표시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 세상 골프 때문이라고. 돌로 쓴 물은 안 마시고 오래 버틸 수 없어. 마실 물은 없는 거야? 목마름. 근데 지금 파밍할 상황이 아닌 게 여러분들 아주 풍족해가지고 일단은 굳이 굳이 웬만한 건 다 있고. 엔딩이 여러분들 몇 개입니까? 그래서 정, 정확하게 저는 지금 아는 게 문도가 없어. 어? 정부가 우리 동네에 보급품 상자 뿌리러 온대. 아유, 미리 벗어둘까? 요건 일단 가볼게요, 여러분들. 아이씨. 아유, 가지 말걸 했다. 아이. 아이. 아이씨. 찢어먹었구야. 자, 일단은 그래도 물, 밥은 네 개 챙겨왔습니다, 여러분들. 어, 물밥 아주 많아요. 파밍 안 나가. 안 나가, 그냥. 녹색 운동이에 초록색 물질이 흘러내리고 있어. 책. 오 일차. 혼절할 것 같은데 빨리 물을 먹어야 될 것 같아. 응, 올탈수 분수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 똥꼬파티 샤보셨고요. 오 일차. 보급품을 분배할 시간이다. 배고픈가? 오케이. 다음에는 딸내미 문도가 다시 업데이트 됐다고 하니까 아들내미를 버리고 딸내미를 갖고 오는 그런 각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아들내미는 몸이 가벼워가지고 꼭 챙기고 싶어. 진짜 가성비가 십오 조예요, 아들내미는. 이산이 나는데 걱정을 어떻게 안 할 수 있겠어. 구출될 때까지는 대피소의 싸움과 싸워야 하겠지. 희망을 잃을 순 없어. 배고픔, 배고픔. 자, 자연명국 가서 부페 한번 먹어주고요. 어, 라디오가 생각보다 안 오네. 아, 버섯 안 먹어. 응, 안 해. 자, 아주 소심한 플레이. 아주 쫄보 플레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일차. 배가 고프다로 백에서 저결하는 초록색 버섯은 절대 먹을 수 없어. 저런 건 마리오나 갖다 주라고. 목마름, 목마름. 부자에게서 얻은 물을 가난하게 나와준다. 나는 부자라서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음, 킵해볼게요. 우린 부자고요. 저런 이상한 사람들 상대하지 않는 게 좋아. 우리는 바깥의 소음에 가라앉을 때까지 문을 단단히 잠궜어. 아, 그래요? 보급품을 분배할 시간이다. 분수쇼. 아, 쌍둥이가 여러분들 한 삼십 일차 그 정도에 오나? 이제 십 일차. 먹을 거 넉넉해요. 여러분들 버틸 수 있습니다. 근데 또 너무 안 나가줘도 문제 있지 않나? 적어도 낙진이 떨어졌다는 얘기 오면 갈게요. 그렇지, 오케이. 라디오 왔습니다. 어, 스캔 소리 좋아. 스캔 소리 좋아, 좋아. 군과 접촉했어. 기다리기만 대하면 된다고. 알았다고. 보급품을 분배할 시간이다. 상태 좋습니다, 다. 다행이에요. 침묵이 오래 가길 바라지 않을 뿐이야. 십이 일차. 말도숨이 멈췄지만 이게 언제 나가려나. 티미에게 물을 줘야 하지 않을까? 상태가 안 좋아 보여. 돌로리스는 물밖에 원하는 게 없댔어. 테드가 살아남으려면 당장 물을 마셔야 해. 자, 목마름. 핵폭탄이 우리 동네를 가루로 만들어버렸잖아. 그래서 전화기는 과거의 유물이 되어버렸다고 생각했어. 그런데 우리 집의 건너편의 공중전화는 폭발해도 살아남은 모양이야. 심지어 지금 전화벨이 울리고 있다고. 전화를 받을 사람을 보내보자. 팀이. 자, 일단은 뭐 상대방 뭐 또 무슨 어디 힐즈에 뭐 뭐 뭐 그거겠죠. 뭐 생존자 대표. 그렇지. 인근 힐밸리 지역. 물을 빨리 먹어야 된다고? 탈수 배고픔, 배고픔. 자, 어른들, 어른들 다 드리고 아들내미 배고픔이었나요? 오케이. 배고픔. 여기는 말이지, 냄새가 조금이라도 나기 시작하면 코를 찌르기 시작한다고. 구멍이 생겼어. 그런데 끔찍한 악취가 바로 콧속으로 파고드는 거야. 응, 안 해. 응, 안 해. 병 걸릴 것 같아.
후 이미 후각이 마비되어 적응되고 있었거든. 잠시 후 구멍 속에서 뭔가 부시럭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니 몇 시간 후에는 냄새가 시든 듯이 사라졌어. 기분이 좋아 보여. 테드는 짜증이 쌓였어. 테드 좀 미, 미치려고 한다 저거? 나 상태는 좋습니다. 오염은 심각한 수준이야. 응, 안 가? 아이, 여러분들 티미가 지금 미치기 일보 직전인 것 같거든요. 지금 이거 떴는데 그냥 보낼까? 은근 요거에서 게이득 볼 때가 또 있거든요, 여러분들. 오지가 이렇게 들고 올 때가 있거든? 버리라고? 아, 팀이 미칠 것 같은데. 아, 이거 보내보고 싶은데 이거는. 냅도 뒤지라지? 일단 아, 이거 한번 가볼게요. 예. 아, 으, 이, 으, 이. 다시 돌아왔어, 돌아왔어. 아, 근데 병 걸려서 왔네. 아하이. 여러분들, 우리 그거 팬케이크는 봤으니까 바로 고칠까요? 정말 좋아했어. 특히 국경에는 동네 모두 크리스마스를 뺨치게 꾸- 꾸몄었지. 찾아낼 수 있는 게 없을까? 냉장고가 덩그러니 있어. 밥, 총알, 되게 배고프댔어. 병에 걸려버렸어. 진이 다 빠져버렸어. 테드는 괜찮댔어. 배고픔, 아픔, 탈진. 일단은 고치는 건 좀, 좀 기간을. 어, 오케이, 라디오. 아, 이거 라디오 또 부서질 것 같은데. 가봅시다. 또로동똥똥 또로동똥똥똥. 그렇지. 물 몇 방울이라도 마시고 싶댔어. 라디오를 가져와서 얼마나 다행인지. 음악을 좀 들을 수 있겠어. 아직도 밖에서는 음악을 틀겠지? 아니 그래? 보급품을 분배할 시간이다. 동네는 아직도 방사능에 오염이 되어 있을 거야. 지금 밖으로 나가는 건 위험하다고. 뭐 병에 걸려도 상관없다면 나가도 되지만. 이거 여러분들 주면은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이거 아시는 분 있으십니까 혹시? 제가 이거 한 번도 못 해봤어요. 뭐 있어요? 한번 해볼까? 그래, 한번 해보자. 음, 이번에 안 해봤던 거 좀 해보자, 여러분들. 일단 뭐 해코지는 안 당한 것 같고. 아유, 밥 줬네. 아이씨. 밥 줘버렸고요.
탈수, 탈수, 탈수. 탈수, 탈수. 아, 밥 많은데. 물, 물. 밥 플러스 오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하하. 어, 이거 방진. 아, 예, 낙진 떨어졌단 얘기 아니야? 낙진 괜찮아졌단 얘기? 낙진각이고, 이거. 그렇지. 낙진 사라졌고, 좋아요. 짜증을 안 내고 있어. 궁시렁 거 보는 건 좋지만. 아들내미 탈수. 여러분들 아픔 상태에서 나가봤자 파밍력 떨어지지. 일단 내일 한번 나가봅시다. 못 나가는구나, 아파가지고. 아하, 음, 그렇구나. 탈진이구나. 십구 일. 아, 갑자기 상황 안 좋아지면 안 되는데. 쌍둥이가 왔을 때 나갈 사람이 있어야 되거든요. 나갈 사람이 있어줘야 되는데. 아, 고민된다. 일단은 보고픔 먹여보고. 배고픔, 밥도, 밥도, 밥밥도. 흠돌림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빈손 한번 가자. 어, 빈 가방 한번 엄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자. 이게 또 캐릭터마다 파밍해오는 게 좀 다르다며. 테드가 마실 물은 없는 거야? 티미에게 담요가 더 필요할 거야. 줄곧 사시나무 떨도 떨고 있고. 아, 여러분 팀이 그냥 고쳐줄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딱 엄마 오는 거 보고 그걸 생각해보자. 그때까지 버텨보자. 음식이 아는 걸 잘 들고 온다고? 군이 다시 방송을 시작했어. 어두워지면 소전을 들고 나와서 항공기에 신호를 달라고 하더니 일이 잘 풀린다면 군이 우리를 발견할 수도 있을 거라고 꼭 떠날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군도 해보자. 야, 일단 여러분들 라디오가 엄청 빠르게 지-, 진행이 되는데 이거? 아, 아빠 왜 그래 아빠. 아, 아빠 아빠 피곤하면 안 돼. 손주는 열심히 흔들었어. 파일럿이 우리를 봤을 거야. 군대가 올지 한번 지켜보자. 아빠 탈수? 도박을 하고 싶었어. 물병 두 개를 걸고 카드 내기를 하자군. 안 해. 응, 꺼져. 응, 필요 없어. 자, 이십일 차.
아, 엄마 언제 오지? 팀이 슬슬 팀이 무서운데 이거 나갈 것 같은데. 기묘한 편지 하나 받았어. 생존자들이 쓴 편지였는데 보급품을 나눠달라고 예의 있게 바르게 부탁하고 있었지. 그래, 우린 밥 졸라 많다. 마이무? 치카당 카당. 아, 왜 안 와, 엄마? 어, 엄마 찝찝합니다, 여러분들. 여동생 쌍둥이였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쌍둥이 일단 여러분들 일단은 쌍둥이가 기우를 했습니다. 맞았, 마주쳤어요, 쌍둥이 좋아요. 조만간 우리를 만나러 온댔어. 오케이. 아, 고쳐줄까 지금? 와, 팀이 눈 밑에 봐. 어우, 엄마 왔다. 어? 아니야? 엄마 온 소리 아니었어? 잠깐만, 아, 잠깐만, 엄마 올, 잠깐만, 아, 씨. 자, 일단 책 갑니다, 여러분들. 책 가고. 엄마 왔다. 아, 엄마, 엄마, 어서 와. 아, 아빠는 왜 병 걸렸어요, 갑자기? 아, 조졌다리. 잠깐만, 누구 고치지? 아, 누구 고치지? 토마토 네 개, 물 하나. 가방을 찢어 먹었어. 엄마가 가방을 찢어 먹었어. 아이. 아하. 자, 됐고요. 아들을 살리자고? 아, 여러분들 어떡할까요? 탈수 아픔. 탈수 아픔. 일단 팀이 고치자고. 팀이 상태 좋으니까. 그래, 알겠습니다. 팀이 한번 고쳐볼게요. 야, 우리 아들 왜, 아니, 아빠, 아버지 인기 왜 이렇게 없어졌어? 원래 갓 아빠였는데, 갓빠였는데. 보급품을 분배할 시간이다. 배고파, 배고파. 탈수야. 밥, 밥물, 밥, 밥물, 마이무. 바퀴 소름 끼치게 조용한걸? 안전한지도 모르겠어. 아빠 한번 여러분들 어차피 병 걸린 김에 한번 가, 나가볼까? 아, 뒤질라나? 나가지 말자.
괜찮아요, 여러분들. 지금 살충제도 있기 때문에, 아, 한번 그 구급으로 만드는 이벤트가 있으면 좋겠는데. 목마름, 배고픔, 아픔, 피곤, 팀의 상태 아주 깔끔. 바깥 상황을 확실히 알 길은 없어. 나가는 건 위험하지만 우리는 물자가 너무나도 필요하다고. 엄마, 아니 팀이 한번 갈까, 여러분들? 팀이 출격각? 이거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열어, 안 열어, 안 열어. 씨, 이거 열어가지고, 씨, 맨날 다치기만 하고 병만 걸리고, 씨, 꺼져, 이. 어이, 저건 절대 안 합니다. 요즘 세상에는 아무것도 못 믿지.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아냐고? 무소식이 희소식이랬어. 티미는 아무것도 안 하나봐. 탈수, 엄마 탈수. 어, 티미 상태 좋다. 티미 한번 갈게요, 여러분들. 무엇을 가지고 나갈까? 도끼는 안 돼. 음... 티미가 상태가 좋은데.